공동체가 함께 모여 예배하고 교제하는 주일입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공동체 가족들과 함께 기쁨으로 예배하고 기쁨으로 교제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과 함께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찬 매일 묵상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가지고 있는 곳간 주인과 같은 이들입니다. 곳간 주인으로 쌓아놓기만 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말씀을 꺼내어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설익은 말씀, 내가 이해하지 못하고 체험하지 못한 말씀이 아니라 체험한 말씀의 지식으로 성령께서 가르쳐주신 말씀으로 곳간에서 꺼내놓읍시다. 곳간지기로서 오늘 우리가 꺼내놓아야 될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주실 말씀의 지혜를 기대하며 오늘 말씀을 묵상합시다. 먼저 살펴볼 것은 세례요한의 죽음입니다. 그 당시 분봉왕이었던 헤롯에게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들려옵니다. 헤롯은 예수가 세례요한이 환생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세례요한은 자신이 죽였기 때문입니다. 세례요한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는 제사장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자란 후에는 성전이 아닌 광야로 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즈음에 그 광야에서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선포하였습니다. 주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신 것입니다. 그는 헤롯이 자신의 동생의 아내를 취한 일을 듣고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세례요한은 헤롯의 잘못을 지적합니다. 헤롯은 세례요한을 옥에 가둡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일날에 동생의 아내였던 헤로디아의 딸이 춤을 추어 자신을 기쁘게 했을 때에 그의 요구대로 세례요한을 죽인 것입니다. 자신이 죽인 세례요한이 예수로 환생하여 지금 많은 이적을 일으키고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할 수 있는 말씀은 먼저 가림막이 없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헤롯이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세례요한의 환생으로 생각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직도 그의 마음 가운데 세례요한이 자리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례요한을 죽인 죄가 마음 가운데 자리잡고 있어 예수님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그저 세례요한의 환생 정도로 생각한 것입니다. 뭔가가 가리어져 있으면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눈이 밝아졌다고 성경은 말하지만 죄로 말미암아 가려져 하나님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제대로 나서지 못했던 아담과 하와, 자신의 재물 때문에 제대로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근심하여 떠났던 한 부자 청년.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갈라놓은 것이 무엇입니까? 가림막이 무엇입니까? 한 부자 청년처럼 재물입니까? 헤롯왕처럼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 세례요한을 죽인 것처럼 내가 쌓아놓은 그 무엇, 권력, 권위, 명예들입니까? 사람입니까? 아니면 죄입니까? 이러한 모든 것들은 모양이라도 버리십시오. 그래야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보기 위해서 그 사이에 있는 모든 것들을 버릴 수 있는 자들이 됩시다. 두 번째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자의 본을 보인 세례요한입니다. 세례요한은 제사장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도 제사장이 될 것입니다. 이미 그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것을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외치는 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모든 것을 버리고 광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는 타락한 이들을 향하여 강하게 외쳤습니다. 헤롯을 향해서도 죄를 말하다가 죽임을 맞이했습니다. 어쩌면 다른 이들이 보기에는 유별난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기에는 특별한 사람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자의 모범 세례 요한, 그 길을 우리도 가야 됩니다. 남들이 보기에 유별나다고 할지라도 너는 하나님의 자녀이다라고 인정해주는 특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됩시다. 오늘도 말씀의 곳간 주인으로 우리의 곳간에 말씀으로 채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꺼내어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